안녕 플리. 갑자기 라이브 방송 켜서 깜짝 놀랐죠?
네, 저희가 오늘은요, 특별히 서울시랑 콜라보한 기념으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댓글 정말 많은데요.
안녕.
안녕. 저희도 너무 반가워요. 안녕.
아, 무슨 콜라보 한 거냐고요?
그럼 다 같이 한번 공개해볼까요?
좋아요. 갑시다, 갑시다.
Let's go! 하나, 둘, 셋!
서울시와 함께하는 마약 근절 캠페인! 요즘에 정말 마약 관련된 사건들이 뉴스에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 같다는 반응들이 정말 많이 보이네요.
서로를 지켜주는 게 진짜 멋진 일이에요.
맞아요, 플리들. 마약에 만약은 절대 없는 거 아시죠?
여러분이 힘들거나 지칠 때
플레이브와 소울프렌즈가 함께 있을게요.
절대 마약에 만약은 없어요.
여러분 곁에 항상 플레이브가 있을게요.
소울프렌즈도 함께 할게요.
편하게 웃어줄 거면 단 하루도
마약에 만약은 없어.
안녕.
안녕 플리. 갑자기 라이브 방송 켜서 깜짝 놀랐죠?
네, 저희가 오늘은요, 특별히 서울시랑 콜라보한 기념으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댓글 정말 많은데요.
안녕.
안녕. 저희도 너무 반가워요. 안녕.
아, 무슨 콜라보 한 거냐고요?
그럼 다 같이 한번 공개해볼까요?
좋아요. 갑시다, 갑시다.
Let's go! 하나, 둘, 셋!
서울시와 함께하는 마약 근절 캠페인! 요즘에 정말 마약 관련된 사건들이 뉴스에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 같다는 반응들이 정말 많이 보이네요.
서로를 지켜주는 게 진짜 멋진 일이에요.
맞아요, 플리들. 마약에 만약은 절대 없는 거 아시죠?
여러분이 힘들거나 지칠 때
플레이브와 소울프렌즈가 함께 있을게요.
절대 마약에 만약은 없어요.
여러분 곁에 항상 플레이브가 있을게요.
소울프렌즈도 함께 할게요.
편하게 웃어줄 거면 단 하루도
마약에 만약은 없어.
안녕.